마르코복음 십육 장 구 절에서 십오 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쿠치, 쿠치라고 하는 단어는 흐느끼다라는 뜻입니다. 본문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一周的第一天清早，耶稣复活后，首先显现给玛利亚·马达肋纳。耶稣曾从她身上逐出逐出过七个魔鬼。After Jesus rose early on the first day of the week, he appeared first to Mary of Magdala, from whom he had driven out seven demons. 예수님께서는 주간 전날 새벽에 부활하신 뒤 마리아 막달레나에게 처음으로 나타나셨다. 그는 예수님께서 일곱 마귀를 쫓아주신 여자였다. 她去报告那些一向同耶稣在一起的人，那时他们正在哀哀号哭泣。She went and reported the news to his followers, who were now mourning and weeping. 그 여자는 예수님과 함께 지냈던 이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곳으로 가서 그들에게 이 소식을 전하였다. 他们听说耶稣复活了，并显现于他，他们却不相信。But when they heard that he lived and had been seen by her, they would not believe it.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께서 살아계시며 그 여자에게 나타나셨다는 말을 듣고도 믿지 않았다. 此后，他们中有两个人往乡下去，走路的时候，耶稣借了另另一个形状显现给他们。After this, he showed himself in another form to two of them as they were walking into the country. 그 뒤 그들 가운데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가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다른 모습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셨다. 他们就去报告其余的人，但那些人对他们也不相信。These men too went back and told the others, but they did not believe them. 그래서 그들이 돌아가 다른 제자들에게 알렸지만 제자들은 그들의 말도 믿지 않았다. 最后，当他们十一个人坐席的时候，耶稣显现给他们，赐责斥他们的无信和心硬，因为他们不信那些在他由死者中复活后见了他的人。Later, Jesus showed himself to the eleven while they were at table. He reproached them for their unbelief and stubbornness in refusing to believe those who had seen him after he had risen. 마침내 열한 제자가 식탁에 앉아 있을 때 예수님께서 나타나셨다. 그리고 그들의 불신과 완고한 마음을 꾸짖으셨다. 되살아난 당신을 본 이들의 말을 그들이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然后耶稣对他们说：“你们往普天下去，向一切受造物宣传福音。” Then he told them, "Go out to the whole world and proclaim the good news to all creation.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온 세상에 가서 모든 피조물에게 복음을 선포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